출판기념회 배종덕의 7인의 휴먼다큐 목포를 사랑하는 사람들 개최. K채널 김주석 기자가 전합니다. 배종덕 작가의 새로운 저서 7인의 휴먼다큐 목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출판기념회가 2024년 12월 5일 목요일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목포 MBC 컨퍼런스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출판기념회는 목포를 사랑하는 7명의 다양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담은 이 책의 출간을 기념하여 열렸습니다. 이번 출판기념회는 작가와의 만남, 책 소개, 독자와의 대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었습니다. 목포의 매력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이 책을 통해 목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K채널 김주석이었습니다.
12년 동안 자료를 준비하고 3년, 코로나 3년 기간에 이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을 쓰면서 이 책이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무슨 의미냐 하면은 꿈을 실현한 노력의 결산물이다. 이렇게 제 스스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작가님 그 앞에 호입니까?
예.
고하인 높을 고자에 아래 하자인데 되게 보면 고저 상한데 어?
아래야.
그 저기 이 부분이 뭐지? 고하인 그 부분이 뭡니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고하도 잘 아시죠? 목포 8경 중에 하나. 고하도 사랑하시죠? 그 고하도의 고하 똑같습니다. 근데 고하도는 왜 유래가 생겼냐 하면은 고하라는 말은 높은 산 아래라는 뜻입니다. 높은 산 아래. 그러면 높은 산은 어디를 가리키냐? 유달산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유달산 밑에 섬이 있다고 그래서 그걸 고하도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고하도는 섬이니까 고하도. 배종덕이는 목포놈이니까 유달산 밑에 사람이니까 고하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고하인으로 필명으로 제 호로 쓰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혹시 무슨 그 신문이나 뭐 잡지 같은 데서 고하인 나오면 아, 배종덕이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이 됐습니까? 분은 어떻게 선장을 했냐 하면 우선 목포에서 50년 이상 활동을 하셨으며 마지막 생애 마감도 목포에서 마치신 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경지에 오르신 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남규 목사님, 그건 뭐 기장 측에서 초계장까지 하신 분이니까 자기 분야에서 최고로 올라가셨던 분이고, 또 하동연 시장님은 목포시장, 뭐 이런 분들, 그러니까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경지에 올라간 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돌아가신 지 5년 이상 되신 분. 이런 말 있잖아요. 사람은 관뚜껑을 닫고 망치질하고 5년 흘러봐야 제대로 된 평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세 가지 기준에 의해서 이 7분을 제가 선정을 했고 위원회에서 그걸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세한 얘기는 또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정도입니다. 일단.
윤학자 여사님의 그 삶이 좀 많이 이게 확장되어지는 그리고 조명되어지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작가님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여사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우리 목포 사람들은. 저는 절대 윤학자 여사라고 안 부릅니다. 윤학자 어머니라고 불러야 됩니다. 그걸 우리 목포 사람들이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윤학자 어머니. 그래서 윤학자 어머니를 세계적인 반열로 올릴 필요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프리카에는 고아의 아버지 짐 케이노가 있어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예요. 그리고 인도에 가면 누가 있습니까? 테레사 수녀가 있잖아요. 윤학자 어머니는 그분들한테 못지 않아요. 그러면 앞으로 목포시에서 특히 할 일이 뭐냐면 공생원을 고아의 성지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목포에 성지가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천주교 산정동 교회, 바티칸에서 공식 인정한 성지 아닙니까? 그러면 고아의 성지 공생원이 생기면요, 앞으로 50년 후에는요, 갈치, 민어 안 팔아도 그 두 개가 목포 시민들 다 밥 먹여줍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윤학자 여사 하면 안 돼요. 우리 스스로 윤학자 어머니, 어머니 해서 테레사, 짐 케이노와 똑같은 반열로 올려놓으면은 목포가 부유해지고 궁핍에서 벗어날 겁니다. 제 생각입니다.
얼마나 키가 훤칠하고 용모가 수려했길래 대학 측으로부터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당시 연세대학교 달력 표지 모델로 선발이 돼서 전 세계에 그 캘린더가 나간 걸로 제가 그 당시 이제 선배님들로부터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배종덕 선배님은 사랑하고는 크게 연관이 없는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큰 영문이라던가 스캔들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오늘 출판 책의 제목 이름이 왜 목포를 사랑한 사람들인가? 목포를 빛낸 사람도 아니고 목포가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하필이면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꺼내신, 그래서 그것을 책 이름에, 저서의 책 이름에 집어넣으신 그 까닭을 또는 배경을 알고
희생과 사랑은 가치가 다 훌륭하지만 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빛내는 것은요, 자기 혼자도 잘할 수가 있어요. 자기 혼자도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랑은 그보다 한참 높은 가치입니다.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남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자기 혼자 잘나고 똑똑해봐야 이 지역이라든가 커뮤니티 공동체가 발전할 수 없는 겁니다. 더불어서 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빛냄은 혼자 가는 거예요. 혼자. 근데 사랑은 더불어 가는 겁니다.
배종덕 작가를요, 초등학교 때부터 알았습니다. 목포 중앙초등학교 다닐 때 정말 똑똑했습니다. 똘람이었습니다. 똘람. 지금 7분 중에서 가장 애증이 가고 또 존중스러운 분은 어느 분이세요? 묻고 싶습니다.
남규 목사님이 저평가돼 있고 더 존중받고 더 존경받고 오래 기억되어야 한다고 7분 중에서 첫 손가락으로 꼽습니다.
화해하고 싶다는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신지 두 가지를 한번.
목포를 사랑한 사람들 2탄이 있습니다. 그 2탄은 뭐냐 하면은 1탄은 목포 출신들이 주로. 근데 2탄은 목포 출신이 아니면서 목포를 위해서 정말 희생하고 목포 시민을 위해서 아주 봉사를 제대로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누구냐면 산정동 성당의 헨리 대주교, 일본 영사였던 와카마스 도사부로, 또 여성의료원 여성숙 원장님 아시죠? 하여튼 이런 분을 씁니다. 그리고 시인 권일송 씨, 목포 출신이 아니면서도 목포에 살면서 목포 시민들한테 최고의 편익을 제공해 주신 분들을 제가 목포를 사랑하는 사람들 2로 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질문, 그 굉장히 재밌는 질문입니다. 그거는 이제 제목을 이미 잡아가지고 그것도 쓰고 있어요. 그 놀라운 목포 사람들이라는 책을 씁니다. 거기에 빛낸 사람들이 나옵니다. 빛난 사람들이. 그러면 놀라운 목포 사람들. 영어로는 제목을 제가 이렇게 어메이징 목포리안 이렇게 잡았어요. 목포리안이라는 말은 내가 만들었어요. 좀 책을 좀 객지 사람들도 사볼 수 있게끔 그 호기심을 끌기 위해서. 그래서 어메이징 목포리안 가로하고 놀라운 목포 사람.
18명을 씁니다.
우리 저 작가님은 구남매의 장남이라는데 그 얼마나 그 사모님이 고생하셨겠어요. 그런데 아까 사모님 보신 게 너무나 지금 한 50대도 안 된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모님에 대해서 인사 한번 시키고 좀 지금 다시 재혼하신 분은 아니죠?
이런 자리에서 마이크 잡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저는 목포시 축동 67번지 출신이고, 네, 양동교회가 이제 제 모교이기도 하고요. 모교회죠. 근데 이제 직장 생활로 제가 고등학교에서 영어 교사로 정년을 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동안에 제가 제대로 이렇게 잘 도움을 못하고 집안일 <laughs> 제대로 못한 그런 부분도 있는데, 아무튼 오늘 여기에 오신 분들께 많이 감사를 드리고 싶고, 저는 이 출판회를 통해서 이 위원장이 뭐 작가로 뭐 이제 새로 활동한다든가 이런 것보다는 목포를 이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도 발굴하고 또 이렇게 책을 이렇게 만들 생각도 하고 그러지 않았나. 여기에 이제 뭐 이 목포 지역하고의 그런 정서적인 거, 화해 뭐 이런 말씀도 여러분들도 나눠주셨고 본인도 얘기했지만 그것을 저는 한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기 모이신 분들께 이 사람이 이 목포를 얼마나 사랑했던 사람인가, 이 7인을 발굴하는 과정에서, 쓰는 과정에서, 또 이렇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정말 이렇게, 예, 그 마음을 <laughs> 좀 전하고 싶습니다.
오거리 샹송 권해송. 창에 불빛 꺼지면 가로수 밑에 밤이 열리네. 덧문을 내리고 시린 손등을 문지르면 어디선가 낙엽으로 서려오는 그날의 눈동자. 정들은 거리엔 이미 떠난 여름. 밤안개 산 허리에 깔리는 잊혀진 먼 사랑의 그림자. 외로운 어깨를 스쳐가며 우리는 돌아서는 길목에 서네.
바람을 날리며 걸음을 재촉하면 지나간 모든 것, 흩어진 날들, 이 세월이 흐르고 나면 흰 눈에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이여, 사랑이여, 흐르는 별들도 잠 못 이루네. 우수수 떨리는 낙엽의 벤치, 텅 빈 공원, 유달의 오솔길. 아듀, 아듀. 창에 불빛 꺼지면 가로수 밑에 밤이 열리네.